매직카경보기 공식 대리점 오렌지 카오디오입니다. 2016년 모닝 차량이고요. 타사에서 이지카 경보기 장착되어 있었고 작동을 잘 안 해요. 뭐 이유는 뻔하죠. 뭐 기계가 좋지 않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또는 작업 잘못일 수도 있고, 일단 뭐 기존 제품 제거하고 매직카경보기 DF 브론즈로 장착을 했습니다. 경보기의 리모컨은 단순합니다. DF 브론즈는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잠김, 열림, 원격 시동 길게. 네, 이렇게 원격 시동이 되면 깜빡이가 깜빡이면서 시동이 되었음을 알려주고요. 원격 시동 종료, 또 길게. 뭐 경차라고 해서 뭐 값싼 경보기, 뭐 비브랜드, 뭐 좀 AS 잘 안 되고 이런 거 많이 선택하시는데, 그런 제품보다는 한번 장착하셔서 오래 쓸 수 있는 좋은, 질 좋은 경보기를 장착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원주 매직카경보기 공식 대리점 오렌지 카오디오입니다.